딜러들한테 바라는 점이나 이런 거 좀 있을까요 혹시?
있기는 하죠.
뭐가 있나요 혹시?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, 숫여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인터뷰 컨텐츠를 하나 가져왔는데 조회수 잘 나오면 계속하고 잘 안 나오면 이제 어쨌든 첫 인터뷰로 서포터분의 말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상위 0.3% 도화가이신 가넬님 모셨습니다. 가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그 스펙이랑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먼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카단에서 1625 도화가 키우고 있는 스트리머 가넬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지금 서포터를 세 가지 다 키우고 계신 건가요?
홀나가 좀 적기는 한데 웬만하면은 바드랑 도화가는 16층 이상까지는 키웠습니다.
총 몇 개를 키우고 계신 거예요?
서포트로 키우면은 6개 정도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많이 키우고 계시네. 혹시 서포터 본캐를 선택한 이유가 좀 있나요?
다른 RPG 같은 게임에서도 서포터 쪽을 많이 해서 이제 다른 분들 좀 케어해주고 싶어서 고른 게 큰 것 같습니다.
지금 키우고 있는 서포터들 좀 장점이랄 게 좀 있을까요?
일단은 확실히 서폿이다 보니까 트라이팟에서 이제 확실히 취업 잘 되고요. 이제 초반에 이제 악세 때문에 각인 쪽이 문제잖아요. 처음에 아무리 로아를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좀 저렴한 세팅이 좀 그나마 딜러분들에 비해 품질을 좀 타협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것도 있고요.
아, 맞지, 맞지.
중갑 착용이라는 각인 있잖아요.
아, 맞죠, 맞죠.
네, 그 각인 덕분에 이제 패턴을 좀 안 죽고 보기가 좀 많이 쉬워요.
아, 그러면은 반대로 좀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, 서포터가?
확실히 큰 단점이라고 하면은 성장체감이 없죠. 확실히 지금 뭐, 네, 그 다음에 이제 본일부삼 같은 컨텐츠가 참여를 거의 못한다 보면은 편하긴 해요. 솔직히 이게 아예 딜이 안 나오다 보니까 로아가 업데이트되면서 스토리나 1인 컨텐츠들 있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그게 좀 많이 힘듭니다. 일반 서포 세팅으로도 스토리를 밀 수는 있긴 한데요.
예.
권좌의 길이나 타워 같은 경우에는 딜셋이 없으면은 좀 힘들지 않나, 단점으로.
그러면 본캐 서포트로 하려 그러면은 좀 세팅 두 개 가져가는 게 좋다.
네. 한 개로도 버틸 수 있는데 힘듭니다.
<laughs>
제가 바드로 타워 50층을 깨봤는데, 네, 많이 힘듭니다.
그러면 방금 성장 체감이 낮다 그랬는데 성장 체감 많이 안 느껴지나요?
서포터들의 이제 무기 강화 효율이나 공증 좀 대비 효율이 확실히 낮아갖고 딜러분들은 영수증 보고 막 그러는데 서포트는 그게 없다 보니까 공증 버프 같은 거는 제 자신이 느끼는 게 아니고 주는 사람들이 또 느끼다 보니까 확실히 낮다고 봅니다.
그쵸, 그쵸. 좀 혹시 그 서포트 하면서 이제 좀 기분 좋을 때나 좀 이럴 때가 있나요 혹시 따로?
서포트하면서 기분 좋을 때는 케어해준 걸로 이제 칭찬해주거나 이모티콘 써주시는 분이 있어요.
아, 솔직히.
아, 그때는 진짜 기분, 그냥 서폿이 거의 그걸로 먹고 삽니다.
아,
네, 또 이제 슈퍼 세이브로 이제 살렸을 때, 딜러분들을 모를 때도 있겠다만, 하고 있고.
딜러분들도 모를 때가 있다만.
딜러분들이 가끔 내가 잘해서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더라고요.
아, 아니면 이제 서포터의 케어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거나.
네.
그러니까 그쵸.
그다음에 이제 딜몰이 하잖아요. 그때 이제 버프를 줘갖고 와 이제 몇 억 떴다 막 그러면서 자기 딜 얘기해 주잖아요.
그쵸.
저도 이제 볼 때마다 기분 좋습니다. 저도.
아, 그 영수증에 기여하고 있다.
네, 영수증. 네. 아, 내가 있어갖고 저렇게 뜰 수도 있구나.
그러면 이제 좀 서포트하면서 기분 안 좋거나 서운하다거나 약간 이럴 때도 좀 있긴 한가요?
좀 있긴 하죠. 지금, 요즘에는 좀 많이 없긴 한데, 도구 취급하던 분들이 몇 분 계셔갖고, 네, 그게 좀 마음이 아프죠.
있긴 해요. 네네. 아, 가끔 가다가.
조력자, 이제 MVP 새로 생긴 그 조력자 있죠. 이제 그거 나왔다고 좀 시비 거는 분들도 가끔 계시고, 예, 서러운 거는 제가 이제 도화가다 보니까 힐구슬을 이렇게 딱 해주는데, 그거를 안 먹고 이제 계속 있으시다가 딱 이제 죽어버려갖고 이제 그런 딜러분들을 볼 때마다 좀 많이 슬픕니다.
그쵸, 그쵸. 아, 그쵸. 아, 아, 네네.
마음이 아파요, 좀.
딜러들한테 바라는 점이나 이런 거 좀 있을까요, 혹시?
있기는 하죠.
뭐가 있나요, 혹시?
홀나 빼고는 다 이제 공증 장판이 또 있거든요. 가끔 보이면은 피하지 말고 좀 밟아주는 거랑 도화가 이제 또 이제 실구슬 뭐 바드 절구 뭐 먹고 막 제발 그것 좀 <laughs> 해주시면은 열심히 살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저희도 열심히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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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그쵸. 그러니까 열심히 케어 해주고 있는데 이제 그거 좀 안 받아줄 때
네, 알아달라 그런 거죠.
알아달라.
딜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딜몰이 캐릭터분들이 좀 있잖아요.
네네.
예를 들면 뭐 소서나 블래스터도 막 이제 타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할 때 매크로 같은 거 좀 써주시면은 저희 포들이 아 이때 이거 쓰는구나.
아,
이거 이때 막 맞춰줘야겠다 하면서 맞춰주는 분도 있어요. 저도 그렇고 네, 모션을 보고 맞춰주기도 하는데 웬만한 저 매크로, 네, 매크로 쓰면은 저희도 확실히 알 수 있으니까 매크로 설정을 좀 고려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매크로가 있으면 편하니까. 어, 어. 아, 그러면은 새로 로아를 시작하는 뉴비 서포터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.
그쵸.
그런 분들한테 좀 미리 해주고 싶은 말이나 조언해줄 부분이나 아니면 서포터 시작하기 전에 이건 꼭 알아야 된다 약간 이런 부분들 말씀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요?
서포트 공증이 있는데 저희가 아이덴티티 스킬 공증 말고 그냥 수시로 돌리는 스킬 공증이 있어요. 중첩이 안 돼갖고 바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상이랑 음파진동, 도화가 같은 경우에는 해그릭이랑 해우물 이런 거가 중첩이 안 돼갖고 지속 시간을 좀 관리하면서 써줘야 된다.
네네. 네네.
그다음에 이제 낙인이 긴 애들이 있고 짧은 애들이 있어요.
네네.
네, 이거를 좀 어떻게든 유지하려고 계속 이게 치퍼거든요. 이거를 좀 잘 알고 어떻게 유지할지 공부라 해야 되나?
아, 자기 캐릭터에 대한 디테일한 공부가 좀 필요하다.
그다음에 네, 네, 이제 네, 낙인이 유지가 안 되니까 try나 그런 거에서 넘어지지 않는 좀 플레이를 좀 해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시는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.
자세히 알지 않으면 공증 비는 타이밍도 많이 생기고. 음, 어.
아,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, 이제 좀 마지막 질문인데 서폿이 좀 개선됐으면 하는 부분 좀 있나요?
네네.
이게 어차피 여기서 말한다고 해서 <laughs> 개선되는 게 아니니까 개선됐으면 한 점은 다 있잖아요. 솔직히 어떤 직업이든 어떤 포지션이든.
네. 이거부터 제일 고쳐주면 좋겠는 게 이제 서포트들 이제 1인 컨텐츠 스토리 서포트들이 딜셋을 하면은 체방이 거의 꼴찌로 된 걸로 알고 있어요.
네네. 아, 1인 컨텐츠.
저는 조율해서 같은 걸로 좀 바꿔갖고 서포트도 좀 빠르게 깨달은 것도 아니고 좀 더 편하게 해주면 좋겠는 것 같아서 저는 이거는 좀 바꿔줬으면 좋겠고, 홀나가 좀 바뀔 게 좀 많죠.
아, 네네. 아,
<laughs> 홀나 각성기 중에 알리사 노스의 심판이라고 각성기가 있거든요.
예. 네네.
그거를 무조건 뭐에 맞춰야 되는데 이게 무적대 맞추면 안 되고, 이거는 빗나가도 이제 다른 서포트처럼 아덴을 좀 주고 그러면 좀 좋을 것 같고, 이제 홀나 이제 스킬 쓰시는 거 중에 파괴가 모자라요.
아, 아, 네네. 아, 파괴가 모자라다. 아, 그럴 수 있지.
카운터기 한 개밖에 없는데 파괴가 거의, 예, 파괴는 좀 다른 스킬도 좀 넣어주면은 피면이나,
네네. 아, 피면도 없다고 좀 유명하더라고요. 그 친구가.
네, 피면도 없고 파괴도 없고 <laughs> 각성기랑.
아, 여러모로 좀 아쉬운 점이 있는 친구다.
네.
아, 오늘 이제 인터뷰 다 끝났는데 좀 어떠셨어요?
네네. 확실히 나와갖고 얘기하니까 재밌네요. <laughs> 이런 자리에 불러본 게 또 처음이라.
아, 준비도 많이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. 아, 오늘 인터뷰 너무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또 있으면은 그때 또 한번 또 얘기 나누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
네. 네네.
<laughs> 아, 이렇게 감사드리고 인터뷰 너무 재밌었습니다.
다음.